오늘 배울 내용 문장으로 먼저 볼게요. 미소 씨가 이야기합니다. 바빠요. 바빴어요. 바쁘겠어요. 바쁠 거예요. 이제 미소 씨의 말을 간접적으로 옮겨서 이야기해요. 그러면 바빠요. 미소 씨가 바쁘다고 했어요. 바빴어요. 미소 씨가 바빴다고 했어요. 바쁘겠어요. 미소 씨가 바쁘겠다고 했어요. 바쁠 거예요. 미소 씨가 바쁠 거라고 했어요. 여기에서 오늘 배울 문법은 바쁘다고 했어요. 바빴다고 했어요. 바쁘겠다고 했어요. 바쁠 거라고 했어요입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이 한 말을 간접적으로 옮겨서 이야기하는 간접화법을 알아볼 거고요. 그 중에서 문장의 형식이 평서문이고 형용사로 끝나는 문장을 옮겨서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 다고 하다는 앞에 인용하는 문장이 평서문이고 형용사로 끝나는 경우에 형용사 어간 뒤에 붙어서 사용합니다. 어미 다, 조사 고, 동사 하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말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 등을 말하는 사람의 관점에서 옮겨서 이야기할 때 사용해요. 인용하려는 문장의 시제가 현재형이면 다고 하다를 사용하고요. 과거형이면 앗, 엇 했다고 하다, 미래 추측 표현이면 겠다고 하다 또는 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동사 하다 대신에는 말하다, 그러다 등의 동사도 올 수 있어요. 우리 그럼 이제 하나씩 알아볼게요. 먼저 형용사 다고 하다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 다고 하다는 문장이 평서문이고 말할 때의 시제가 현재형이고 형용사로 끝나는 문장을 인용할 때 사용해요. 예를 들어 미소 씨가 이야기해요. 오늘은 바빠요. 나나 씨가 이 말을 간접적으로 옮겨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옮기려는 말의 끝말을 볼게요.
옮기려는 문장이 바빠요로 끝났지요. 바빠요는 형용사이고 현재형이고 평서문입니다. 그러면 형용사 바빠요의 기본형 바쁘다 뒤에 다고 하다를 사용해서 간접적으로 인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글로 쓸 때는 큰 따옴표는 지웁니다. 그래서 미소 씨가 오늘은 바쁘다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바쁘다고 했어요는 형용사 바쁘다 뒤에 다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인용하려는 문장이 형용사로 끝나고 현재형이고 평서문인 경우에는 형용사 뒤에 다고 하다를 결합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빠요를 간접 인용하면 오늘은 바쁘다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해요. 따라해 보세요. 미소 씨가 오늘은 바쁘다고 했어요. 다음 예문도 볼게요. 미소 씨가 이야기합니다. 지하철에 사람이 많아요. 나나 씨가 이 말을 간접적으로 옮겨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인용하려는 문장이 많아요로 끝났지요. 많아요는 형용사이고 현재형이고 평서문입니다. 그러면 형용사 많아요의 기본형 많다 뒤에 다고 하다를 사용해서 이 문장을 간접적으로 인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글로 쓸 때는 큰 따옴표는 지웁니다. 그러면 미소 씨가 지하철에 사람이 많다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많다고 했어요는 형용사 많다 뒤에 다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인용하려는 말이 형용사로 끝나고 현재형이고 평서문인 경우에는 형용사 뒤에 다고 하다를 결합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하철에 사람이 많아요를 간접 인용하면 지하철에 사람이 많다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미소 씨가 지하철에 사람이 많다고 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결합 정보 알아볼게요. 형용사 어간에 받침 있어요, 없어요? 모두 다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형용사 작다를 보면 먼저 다를 지웁니다. 그러면 다 앞에 있는 글자에 받침이 있지요. 그러면 그 뒤에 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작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형용사 크다도 보면 먼저 다를 지웁니다. 그러면 다 앞에 있는 글자에 받침이 없지요. 그러면 그 뒤에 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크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해요. 정리를 해보면 형용사 어간에 받침 있어요, 받침 없어요. 모두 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작다는 작다고 하다, 크다는 크다고 하다가 됩니다. 우리 이번에는 형용사 앗, 엇, 했다고 하다 표현을 알아볼게요. 앗, 엇, 했다고 하다는 문장이 평서문이고 말할 때의 시제가 과거형이고 형용사로 끝나는 문장을 인용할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미소 씨가 이야기해요. 어제는 바빴어요. 어제의 일을 이야기하지요. 과거형입니다. 나나 씨가 이 말을 간접적으로 옮겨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옮기려는 문장이 바빴어요 로 끝났지요. 바빴어요는 형용사이고 과거형이고 평서문입니다. 그러면 형용사 바빠요의 기본형 바쁘다 뒤에 았다고 하다를 붙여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글로 쓸 때는 큰 따옴표는 지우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미소 씨가 어제는 바빴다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바빴다고 했어요는 형용사 바쁘다 뒤에 았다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간접적으로 옮기려고 하는 말이 형용사이고 과거형이고 평서문인 경우에 형용사 뒤에 았다고 하다를 결합해서 인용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미소 씨가 말할 때의 시제 과거형 그대로 나나 씨가 과거형으로 이야기해요.
시제는 인용하려는 문장의 시제를 그대로 사용해요. 그래서 어제는 바빴어요를 간접 인용하면 어제는 바빴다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미소 씨가 어제는 바빴다고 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형용사 앗, 엇 했다고 하다 결합 정보 알아볼게요. 이 표현은 형용사 어간 뒤에 과거형 앗, 엇, 했 뒤에 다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과거형 앗, 엇, 햇의 결합 정보는 17번째 한국어 문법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간단하게 알아보면 형용사 어간의 모음이 아나 오면 았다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좋다는 좋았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해요. 좋다 어간의 모음이 오여서 뒤에 았다고 하다를 사용했습니다. 반대로 형용사 어간의 모음이 아나 오가 아닌 나머지 모음이면 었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싫다는 싫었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싫다 어간의 모음이 이여서 뒤에 었다고 하다를 사용했어요. 마지막으로 하다로 끝나는 형용사의 경우에는 하다 대신에 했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피곤하다는 피곤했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하다로 끝나서 뒤에 했다고 하다를 사용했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형용사 겠다고 하다 표현을 알아볼게요. 겠다고 하다는 문장이 평서문이고 말할 때의 시제가 미래형이나 추측을 나타내고 형용사로 끝나는 문장을 인용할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미소 씨가 이야기해요. 내일은 바쁘겠어요. 나나 씨가 이 말을 간접적으로 옮겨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옮기려는 문장을 보면 옮기려는 문장이 바쁘겠어요로 끝나지요. 바쁘겠어요는 형용사이고 미래 추측 표현이고 평서문입니다. 그러면 형용사 바쁘겠어요의 기본형 바쁘다 뒤에 겠다고 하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글로 쓸 때는 큰 따옴표는 지우고요. 그러면 미소 씨가 내일은 바쁘겠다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바쁘겠다고 했어요는 형용사 바쁘다 뒤에 겠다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간접적으로 옮기려고 하는 말이 형용사로 끝나고 미래 추측인 경우이고 평서문인 경우에는 형용사 뒤에 겠다고 하다를 결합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미솔 씨가 말할 때의 시제, 미래 추측 표현 get을 그대로 나나 씨가 이야기합니다. 시제는 인용하려는 문장의 시제를 그대로 사용해요. 그래서 내일은 바쁘겠어요를 간접 인용하면 내일은 바쁘겠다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미소 씨가 내일은 바쁘겠다고 했어요. 이번에는 형용사 겠다고 하다의 결합 정보 알아볼게요. 이 표현은 형용사 어간 뒤에 미래 추측 표현 get 뒤에 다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미래 추측 표현 get의 결합 정보는 88번째 한국어 문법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간단하게 알아보면 형용사 어간에 받침 있어요 없어요 모두 뒤에 겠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작다는 작겠다고 하다, 크다는 크겠다고 하다가 됩니다. 형용사 어간에 받침 있어요, 받침 없어요 모두 겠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우리 이번에는 형용사 을 거라고 하다 표현을 알아볼 건데요. 다고 하다가 아니라 라고 하다입니다. 자세히 알아볼게요. 형용사 을 거라고 하다는 문장이 평서문이고 말할 때의 시제가 미래형이나 추측을 나타내고 형용사로 끝나는 문장을 인용할 때 사용합니다. 미소 씨가 이야기해요. 내일은 바쁠 거예요. 나나 씨가 이 말을 간접적으로 옮겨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옮기려는 문장이 바쁠 거예요로 끝나지요. 바쁠 거예요는 형용사이고 미래 추측 표현이고 평서문입니다. 그러면 형용사 바쁠 거예요의 기본형 바쁘다 뒤에 니을 거라고 하다를 붙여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글로 쓸 때는 큰 따옴표는 지우고요. 그러면 미소 씨가 내일은 바쁠 거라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바쁠 거라고 했어요는 형용사 바쁘다 뒤에 리을 거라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간접적으로 옮기려고 하는 말이 형용사로 끝나고 미래 추측인 경우이고 평서문인 경우에 형용사 뒤에 리을 거라고 하다를 결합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미소 씨가 말할 때의 시제, 미래 추측 표현, 리을 거를 그대로 나나 씨가 이야기합니다. 시제는 인용하려는 문장의 시제를 그대로 사용해요. 그래서 내일은 바쁠 거예요를 간접 인용하면 내일은 바쁠 거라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미소 씨가 내일은 바쁠 거라고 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형용사 을 거라고 하다 결합 정보 알아볼게요. 이 표현은 형용사 어간 뒤에 미래 추측 표현 을 거, 리을 거 뒤에 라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미래 추측 표현 을 거예요는 32번째 한국어 문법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간단히 알아보면 형용사 어간에 받침이 있으면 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작다는 작을 거라고 하다가 되고요. 형용사 어간에 받침이 없으면 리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크다는 클 거라고 하다 라고 이야기해요. 어간의 받침이 있으면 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하고요. 형용사 어간의 받침이 없으면 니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우리 이제 연습해 볼게요. 미소 씨가 옷이 커요 했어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미소 씨가 옷이 크다고 했어요. 크다고는 형용사 크다 뒤에 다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미소 씨가 옷이 크다고 했어요. 나나 씨가 어렸을 때는 키가 작았어요 했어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나나 씨가 어렸을 때는 키가 작았다고 했어요. 작았다고 했어요는 형용사 작다 뒤에 았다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나나 씨가 어렸을 때는 키가 작았다고 했어요. 지안 씨가 이러다 약속에 늦겠어요 했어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지안 씨가 이러다 약속에 늦겠다고 했어요. 늦겠다고는 형용사 늦다 뒤에 겠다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지안 씨가 이러다 약속에 늦겠다고 했어요. 미소 씨가 내일은 따뜻할 거예요 했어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미소 씨가 내일은 따뜻할 거라고 했어요. 따뜻할 거라고는 형용사 따뜻하다 뒤에 리을 거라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미소 씨가 내일은 따뜻할 거라고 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대화 예문 볼게요. 미소 씨, 이번에 송지효가 나오는 마녀식당으로 오세요 봤어요? 아니요, 아직 안 봤는데요. 친구가 재미있다고 해서 이번 주말에 볼까 해요. 나나 씨도 같이 볼래요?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배웠던 문법은 재미있다고 해서입니다. 재미있다고 해서는 형용사 재미있다 뒤에 다고 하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번에는 발음 신경 쓰면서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 미소 씨, 이번에 송지효가 나오는 마녀식당으로 오세요 봤어요? 아니요, 아직 안 봤는데요. 친구가 재미있다고 해서 이번 주말에 볼까 해요. 나나 씨도 같이 볼래요? 이번 시간에는 문장의 종류가 평서문이고 형용사로 끝나는 문장을 간접 인용하는 표현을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